Weird Wave. 안녕하세요 여러분, weird wave입니다. 오늘은 팔찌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작업에 앞서 줄기 먼저 제거할게요. 이번 팔찌는 세 개의 펜던트가 연결되어 있는 제품이라 작업할 양이 많아요. 사포바와 실리콘바를 이용해서 줄기 자국과 거친 면을 정리해 줄게요. 같은 작업이 반복되어서 조금 빠르게 넘겨볼게요. 광을 내지 않은 부분은 식물의 그림자를 표현한 부분이에요. 텍스처의 차이를 주어 그림자의 이미지를 부각시켜 보았습니다. 이 제품은 주름진 부분이 많아서 꼼꼼하게 주름을 살려주어야 해요. 옆면도 꼼꼼하게 마감해줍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뜨겁네요. 사포 마감 끝! 팔찌를 만들기 위해선 펜던트와 체인, 여유줄과 고리, 참, 오링, 그리고 니퍼와 레이저 용접기가 필요해요. 오링을 열어서 펜던트를 끼워줍니다. 노력해서 끼워줍니다.
No, God!
겨우 잡았네요. <laughs> 이렇게 연결해줍니다. 이제 빠르게 연결해볼게요. 오링끼리 맞물리는 부분을 레이저 용접기를 이용해서 붙여줍니다. 그럼 팔찌가 완성되었습니다. 용접하여 그을린 자국을 바르기에 넣어 한번 닦아내줄게요.
A few moments later.
바렐기의 세척액이 더럽기 때문에 바렐기에서 꺼낸 팔찌는 한번 세척해줍니다. 펜던트 부분을 광내어 줄게요. 반짝해질수록 제 마음도 깨끗해지는 기분이에요. 꼼꼼하게 광내어줍니다. 조금 놀랬어요. 참도 잊지 않고 광내줄게요. 전 괜찮습니다. 광약을 깨끗하게 씻어내주면 팔찌 완성입니다. 팔찌 만드는 과정 재미있게 보셨나요? 다음엔 또 다른 작업 과정 소개해드릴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